고양이 턱드름의 고민을 해결해줄 ITEM, 바로 코코다움 고양이 턱드름 피부 연고 보들냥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턱드름 관리에 최적화된 젤 타입으로 사용하기 정말 간편해요. 특히 실리콘 브러쉬가 고양이 혓바닥 구조를 닮아있어 부드럽게 턱을 문질러주면 턱드름 제거가 수월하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젤이 나오기 쉬운 버튼 방식이에요. 적당히 눌러주면 필요한 만큼만 나와서 경제적이고 위생적이죠. 이미 많은 고양이 집사들이 효과를 보고 있어서 저도 기대가 되네요. 이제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위해 턱 관리를 해보세요. 덕분에 우리 모두 두 배로 행복할 거예요. 반려묘를 위한 정말 유용한 ITEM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워터앤큐어 고양이 턱드름 관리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100ml 용량의 턱 클리너가 2병 포함되어 있어요. 턱드름 때문에 고민하는 집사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사용이 간편하다는 거예요. 턱에 신경 쓰이는 뾰루지가 생기면 이 클리너로 간단히 관리해주면 되니 걱정 끝! 고양이의 턱을 소독해주면서 동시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 ITEM이에요. 또 염증 예방 효과까지 있어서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 고양이의 건강과 미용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제품 덕분에 저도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 오늘 소개할 ITEM은 바로 정글몬스터 고양이 쏙쏙뽑냥 토너와 핑커브러쉬 세트예요. 이 제품 하나면 귀여운 냥이의 턱드름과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정말 신세계죠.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 민감한 고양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핑커브러쉬는 손가락에 끼워서 사용하기 때문에 빗질이 훨씬 수월해져요. 냥이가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도 부드럽게 털 관리를 할 수 있답니다. 정글몬스터 덕분에 우리 고양이도 행복해지고 저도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